여수분 중에서 웃긴 걸로도 원탑이라고요? 저기요! 제 목소리가 뭐 어때서요?
웃긴 걸 어떡해.
근데 최근에 또 그런 거를 좀 하고 싶어서 이게 방송 저스트 채팅 영상을 유튜브에 좀 많이 업로드를 하고 싶어가지고 고민 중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성비요? 여성분들이 9%? 10%? 90%가 남자. <laughs> 적어요. 엄청 적습니다. 근데 원래는 어땠는 줄 알아? 옛날에는 2%였다? 근데 점점 늘어서 지금 9%까지 늘었어요. 네, 마순이가 늘어났어요, 많이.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많은 것 같은데? 왜냐면 전화데이트 같은 걸 해도 한 10명 중에 2명 정도는 오시고 카페 이벤트 같은 것만 할 때도 많이 계셔가지고 마순이를 내가 많이 좋아해서 그런가? 많은 것 같아. 우린 왜 안 좋아해줘? 아이, 좋아하지. 투수들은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거고 투순이는 약간 근데 흔치 않잖아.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이 가는 그런 느낌이랄까? 왜 투순이는 마순이라 하고 우리는 마돌이라고 안 해줘요? <laughs> 선생님, 왜 투순이들은 마순이라고 하면서 우리는 마돌이라고 안 해줘요? 선생님, 마돌이라고 해주세요. 진짜 유치원생 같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서운해.
아, 서운해? 그래 그래, 마돌이들 우쭈쭈. <laughs> 요즘에 뭔가 그런 거 좀 하고 싶긴 해. 옛날에는 우리끼리 뭔가 소속감을 느끼는 게 되게 위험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언니 왜 갑자기 쟤네한테 마돌이라고
응?
<laughs> 어, 그래, 마순아.
불러요?
왜 넌 또 왜 질투하는데? 순이순이 마순이 우르르 갖고. <laughs> 내가 유치원 선생이요, 스트리머요. 그래서 아무튼 옛날에는 좀 소속감 느끼고 이런 게 안 좋다라고 무의식 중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막 다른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막 구독자 애칭 정하고 이러더라고. 나도 뭔가 하고 싶은 느낌이 좀 든달까?
마마님 요즘 세상은 마순도 마돌도 아닐 수 있는데 그런 뭔가요?
어? 그러면은 마붕이. <laughs> 마붕이 해라. 마돌이 마순이 마붕이로 가자. 옛날에 막 땡땡단 막 이런 거 있을 때는 진짜 좀 그런 거에 항마력이 딸린다라고 <laughs> 느꼈는데 근데 그냥 뭐 시청자분들 이렇게 부르니까 약간 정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최근에 맨날 마청자 마청자 이렇게 불렀는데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좀 애매하더라고요. <laughs> 뭐 아니 시청자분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또 너무 정중한 느낌이고 마청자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려니까 뭔가 또 좀 이상하고 팬클럽 이름 정하기 콘텐츠예요. 이거 다 유튜브 각이야? <laughs> 아, 방금도 유튜브 영상 각 재면서 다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나는 생방송 하는 느낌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었네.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또. <laughs> 아, 나 유튜버 진짜 멀었다 멀었어. 어떡하냐? 난 멀었구나 이거. 왜 마순이는 마순이라고 불러주면서 우리는 마돌이라고 안 불러줘? <laughs> 아, 다시 돌아간 거야? <laughs> 아니, 내가 좀
맞아요, 서운해.
아니, 아까 도네이션 똑같이 보내지 말라고. 아니, 진짜 겁나 웃기네.
언니 왜 갑자기 쟤네한테 마돌이라고 불러요?
<laughs> 트순아 지금 아니라니까. 아니, 마순아 지금 아니라니까.
마마님 요즘 세상은 마순도 마돌도 아닐 수 있는데 그런 뭔가요?
또 시작됐어. <laughs> 아, 그래, 마붕아, 마붕, 마붕. 마붕이 돌아와. <laughs> 근데 갑자기 생각났어. 토크 영상을 내가 초반에 올리다가 안 올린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뭐더라? 아, 조회수가 안 나왔어. <laughs> 그래서 뭔가 아, 이거 진짜 재밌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 때 말고는 안 올렸던 것 같네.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고민인 게 뭐냐면 유튜브에 토크 영상의 비율을 조금 올리고 싶다 하거든요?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나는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내가 말을 진짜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보면 재밌다고? 모르겠네. 웃음소리가 치트키야? 아니, 그러니까 웃음소리나 뭐 이런 거는 솔직히 그 저의 고유한 뭐 그런 거 느낌이니까 그런 거 알겠는데 내가 뭔가 말을 재밌게 해서 이 상황을 주도적으로 재밌게 끌고 나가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저 챗에서 가장 재미
내가 느끼기엔 생활 기록부에 적혀 있잖아? 나 뭐라고 적혀 있었더라? <laughs> 항상 친구들을 웃겨준다 뭐 그렇게 적혀 있었던가? 근데 그것도 말투가 재밌는 거지 말을 재밌게 하는 건 아니잖아. 아니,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재미있는 말투인 거지 말을 재밌게 한다는 아니네. 개콘에서 얼굴로 웃기던 사람들처럼? 잠깐만, 그거 무슨 의미지? 개콘에서 얼굴로 웃기는 사람들처럼 난 말투로 웃긴다는 이야기인가? 그러면 내 목소리가 지금 웃기다는 거야? 무슨 의미인데?
타고난 걸 어떻게 키키키키.
뭘 타고났는데? 아니, 나 빼고 너네끼리 이거 약간 어떤 느낌인 줄 알아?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막 훈훈해해. 그래, 마마님은 재능이라니까. 그래, 마마님 재능이에요. 힘내요, 마마님. 마마님 진짜 목소리 웃기다니까요. 김마마, 김마마, 힘을 내. 넌 말투부터 목소리 진짜 개웃기다고. <laughs> 나는 중간에서 이게 지금 시방 뭔 소리란가? <laughs> 좀 이런 느낌인데?
마마님 진짜 방송천재 재능충 타고난 인방러예요라고 말하는 사람 특임이 맞박이라서 신빙성 떨어짐 키키키.
인정. 그런 건 다 감안하고 있죠. <laughs> 근데 감안하고 있는데 뭐 마마님 목소리 좋아요 이런 것도 아니고 갑자기 맞박이 들이면서 갑자기 나한테 마마님 목소리 웃겨요. <laughs> 심지어 이건 진심일 거 아니야.
내가 고민된다고 말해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일 거 아니야. 내 목소리 웃기다고. 진심으로. 여수분 중에서 웃긴 걸로도 원탑이라고요? 저기요! 제 목소리가 뭐 어때서요?
웃긴 걸 어떡해.
아니, 나도 목소리 예쁘게 낼래. <laughs> 예쁜 목소리 ですわ. かわいいかわいい voice ですわ.かわいい 마마짱. <laughs>
이게 그거 아니냐? 개그맨 시험에서 대기실 들어가자마자 와 쟤는 합격이다 느끼는 그거.
아니, 말도 안 하고 들어가서 합격이라는 거는 그냥 그 얼굴 얘기하는 거잖아. 나 <laughs> 목소리가 그렇게 웃겨? 아니, 근데 뭐 목소리로 웃긴다는 게 뭐 나쁜 건 아니야. 뭐 스트리머니까요. <laughs> 스트리머한텐 최고의 재능 아니겠습니까요? <laughs> 너무 부럽다고? 그럼 나랑 목소리 바꿀래? 나랑 목소리 말투 바꿀래? 그건 좀 왜? 아니 저기요. 내 목소리와 말투를 가지면 당신도 될 수 있다. 20만 유튜버. <laughs>
저 마마님 중요한 게 지금 약간 울먹이시는데 3분할로 해주세요.
뭐래?
이왕 3분할 할 거면 머리 가슴 배로 분할해주세요.
3분할입니다. 치킨 쿤 미안. 내 캐릭터 아닌데 알바로. <laughs> 아무튼 여러분의 생각이 그러시다니 뭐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 이걸. <laughs> 다행입니다. 여러분들이 재밌다고 생각해 주시니까 뭐 예.
지켜냈다. 태산마님.
이거 그거 아니냐? 검사랑 치킨쿤이랑 싸워가지고 검사가 착착 하면서 한번 딱 스쳐 지나갔는데 치킨쿤이 나를 번쩍 들면서 내가 마마를 지켜내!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챙챙챙 하면서 <laughs> 동강 나가지고. <laughs>